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변상욱이라고 합니다. 어, 한번 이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어, 문제부터 읽어드리면은 오른쪽 그림과 같이 이 그림과 같이 어, 각 C가 구십 도인 각 C가 구십 도이고 에이씨가 십이 센티미터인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에이디하고 비디의 길이는 같다. 다 나와 있죠. 에이비씨는 어, X라고 하고 각 에이비씨는 X라고 하고 그 다음에 각 에이디씨는 Y라고 할 때 탄젠트 X는 삼분의 이이다. 코사인 Y의 값을 구하시오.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한번 어, 이 문제를 한번 이제 차근차근 한번 풀어보게 되면은 일단 삼각형 에이비씨를 좀 볼게요. 이 커다란 삼각형 있죠? 어허, 이 커다란 삼각형을 한번 좀 볼게요. 커다란 삼각형에서 탄젠트 X가 뭐래요? 삼분의 이라죠. 그러면 여기서 탄젠트 삼분의 이는 비씨분의 십이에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비씨라는 거는 어, 삼, 육, 십팔, 십팔 센티미터, 에, 센티미터가 아니라 그냥 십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어, 여기까지 되셨어요? 어, 여기다가 적어볼까요? 십팔 이런 식으로. 에헤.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한번 씨디의 길이를 한번 좀 볼 텐데, 어, 여기 길이하고 여기 길이하고 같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뭐라고 두냐면은 뭐 X라고 두셔도 되고, 근데 여기 X 있으니까는 뭐 A라고 한번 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A 이런 식으로 둬볼게요. 같으니까. 그렇게 되면은 어떻게 나오냐면은 여기는 십팔 마이너스 A가 나오죠. 그죠? 십팔 마이너스 A가 나오죠. 그래서 어, 이제 좀 보시면은 뭘 하고 싶은 거냐면은 삼각형 에이디씨를 여기다가 하나 더 그려볼게요. 어, 똑같이 이런 식으로 에이디씨 이렇게 그려볼게요. 여기 십이고 여기 A고, 그죠? 여기 십팔 마이너스 A죠. 그죠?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을게요. 그리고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 가지고 A 값을 한번 구해보죠. 그럼 십팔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백사십사 이렇게 되고, A제곱이라는 거는 십팔 곱하기 십팔 하면 얼마죠? 십팔 곱하기 십팔 하면은 팔, 팔에 육십사, 백사십사, 팔, 일, 어, 사, 어, 셋, 넷, 어, 삼백이십사 맞나요? <laughs> 계산이 잘 안 돼요. 그 다음에 삼십육 에이 플러스 A제곱 플러스 백사십사 이렇게 되고, A제곱하고 A제곱하고 없어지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삼십육 에이라는 게 삼백이십사 더하기 백사십사니까 이게 얼마냐면은 사백육십팔 이렇게 되죠. 근데 지금은 A를 구하고 싶은 거니까는 A는 뭐죠? 일, 어, 그 다음에 육, 육, 사, 육, 삼, 십팔, 육십삼 이런 식으로 답이 나오죠. 그래서 A는 십삼이에요. 그러면은 이 A 값이 뭐냐면은 봐봐요. A 값은 이게 십삼이란 소리죠. 이게 십삼이란 소리죠. 그죠? 이게 십삼이란 소리죠. 근데 지금 뭘 구하라 그랬어요? 코사인 y를 구하라, 코사인 y를 구하라 그랬어요. 어, 여기가 십삼이면은 여기는 오죠. 여기가 십삼이면은. 그래서 코사인 y는 뭐냐면은 결국에 코사인 y는 십삼분의 오예요. 끝이에요.
끝이에요, 여러분. 십삼분의 오. 되셨죠? 네, 이런 식으로 답이 나오는 겁니다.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창의수학이라고 하기 민망할 정도로 약간 좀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어요. 어, 근데 이 개념은, 이, 이 문제는 약간 개념을 충실하게 좀 생각을 해두시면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한번 개념과, 그러니까 물리, 물리가 아니라 수학에 굉장히 개념에 충실한 문제이기 때문에 한번 이 문제를 갖고 와봤습니다. 복습 꼭 하시고요. 여러분 지금까지 수고 많으셨습니다.